안녕하십니까, 월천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이재명 관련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, 최근에 그 윤석열 검찰총장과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어, 그 박빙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그 두 분이 지금 어, 대선 관련 그 선호도 조사에서 서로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어, 지금 양강 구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최근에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, 일 위로 올라가면서 어, 윤석열 관련 그 주식들이 어, 며칠 동안 지금 많이 올랐죠. 오르고 어, 좀 이제 살짝 조정을 들어가는 것 같고요. 그동안에 그 계속 일 위를 달리고 있던 이재명 어, 도지사님, 이 관련주들이 지금 많이 횡보 내지 조정을 받는 기간으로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요번에 그 이재명 관련 지사 관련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첫 번째 종목이 에이텍입니다. 에이텍. 에이텍 같은 경우는 지금 박스권을 지금 아, 형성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지난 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저점 라인, 저점 라인, 이 지지 라인을 중심으로 이 근처에 오면은 어, 매수를 하시고, 당분간은 매수를 하시고, 어, 박스권 상단, 상단에서 매도를 하는 어, 그런 매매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. 지금 아, 이만 팔천 원 후반대, 이만 구천 원 여기에 오면은 매수를 하고요. 어, 삼만 칠천 원, 삼만 칠천 원 후반 삼만 팔천 원 이때 정도 가면은 어, 매도를 하는 방향으로 일단은 잡으시고, 그 이후에는 이 삼만 팔천 원을 돌파해서 올라가면은, 어, 그때는, 어, 다시 또 이렇게, 어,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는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한 채 계속 박스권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 매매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여기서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고요. 다음 토탈소프트. 토탈소프트도 요 전에 말씀드렸듯이, 어, 지금 만 오천 원대, 만 오천, 지금, 지금 만 오천 원에서 치고 지금, 어, 금요일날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는 여기서, 어, 매매를 하신 분들은 이만 사천 원대 고점 이만 사천 원 이 지점에 가면은, 어, 매도를, 어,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종목도, 어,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요 선에서 지금, 어, 거의 패턴이, 어, 어, 박스권을 형성해서 이것도 좀 움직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동신건설 보시겠습니다. 동신건설은 지금, 아, 살짝 그 지지 라인이, 어, 요 처음에 삼만 사천 원, 삼만 사천 원에 지지하고 이오번에는 삼만 육천 원대에서 지지를 하고 올라갔습니다. 그러면은 요 전 고점 한 사만 오천 원대 정도에 봐서, 어, 여기를 뚫고 올라가시면은 한 오만 원대까지 이렇게 보시고요. 여기를 돌파가 좀 힘들어 보인다 하면은 여기서 또, 어, 매도를 하시고 다음에 또 내려왔을 때 다시 잡는 그런, 어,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는, 어, 월천의 생각이고요. 어, 매매는 본인이 판단하에 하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만 사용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